왜 이렇게 붙어있는 거야? 맨날 마운팅하고 맨날 쥐어뜯고 싸우고 이랬다면서. <laughs> 진짜. 아, 나 웃겨, 얘네. 아, 진짜 지질고공되는 게 이런 건가? 너무 웃긴 날이네.
궁디팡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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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팡팡. 오늘은 쓰레기를 좀 여러 번 갖다 버렸어요. 그동안 너무 추워가지고 못 나갔는데 날씨가 좀 나갈만 하길래 재활용 싹 갖다 버리고 쓰레기봉투 20리터짜리 한 번 버리고 재활용을 한 세네 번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. 근데 한두 번 더 왔다 갔다 하면은 병 있는 거 마저 버리면 쓰레기는 다 버린 것 같아요. 버릴 때 싹 다 갖다 버려야 하고 나갈 때 그냥 가지고 나가야지 쌓아두면 안 됩니다. 그냥 나갈 때 외출 루틴이에요. 고마해? 알았어. 고마. 그럼 애기 일로 와. 애기 일로 오세요. 애기 아까 궁디팡팡 하잖아. 했잖아. 애기 궁디팡팡 했잖아요. 뭘 또 해요? mandoo 애기 막 마운팅 그만해. 그만해. 싸우지 말고. 이제 니네는 싸우면 무조건 누나한테 혼날 거야. 그래야지 좀 덜 싸우지. mandoo 애기 그만 잡아. mandoo 애기 그만 잡아. 애기 그만 잡아. 너 요즘 너무 세. 너무 마운팅이 심해.